오늘은요, 제가 인천에 왔습니다. 부산에서 인천까지 비행기를 타고 왔는데요. 이 인천에 온 이유는요, 인천 계양구 작전동에 한라비발디 아파트가 신축으로 공급될 예정이거든요. 이 작전동이라고 하면 인천 원도심 아닙니까? 모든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는 그 원도심에 신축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그런 강점이 있는데요. 인천광역시 분들이 또 여기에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요.
모델하우스가 정식 오픈하지 않은 관계로 저희가 먼저 한번 세세하게 보여드리는 걸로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작전한라비발디가 어디인지 한번 먼저 소개를 좀 해볼까요? 인천 작전이라고 하니까 옛날에 인천 상륙 작전이 생각이 나거든요.
어,
이건 뭐 내 집 마련 작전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제일 가까운 지하철은 이제 인천 일 호선 작전역이 있습니다. 도보권으로 이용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학교가 또 초중고가 다 있다는 점이 있죠. 아무래도 그 점이 학부모님들, 그리고 여기 작전동에서 이사를 생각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화전초등학교. 그리고 또 어떤 강점들이 있나요?
저희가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구도심이기 때문에 모든 생활 인프라가 다 구축이 되어 있고요. 또 작전역 같은 경우에는 인천 일 호선으로서 세정거장만 가면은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을 환승해서 볼 수가 있고요. 네 정거장을 가게 되면은 부평역을 이제 저희가 이용할 수가 있는데, 부평역 같은 경우에는 지티엑스 비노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향후의 미래 가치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그 유명한 부평역 지티엑스 비 노선.
예.
이게 나중에 개통되고 나면 이제 서울의 여의도, 용산, 그리고 서울역 이런 교통 그리고 일자리가 밀집해 있는 그곳으로 이동이 굉장히 용이해지기 때문에 아주 큰 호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지티엑스 비 말고 교통 호재가 한 개 더 있잖아요.
그럼요. 가장 중요한 서울 이 호선 지하철이 연장이 될 수 있다라는 이제 계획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 호선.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통 서울 지하철을 보게 되면은 이 호선을 중심으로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됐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저희 이제 작전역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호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그리고 서울도 그렇고요. 초록색 이 호선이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아, 맞습니다. 네, 맞아요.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여기 또 돋보이는 게 이제 자차 이용의 그 여건이잖아요.
네, 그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건데, 저희는 부평 아이씨가 바로 붙어 있어서 경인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편하고요.
네.
그리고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수도권에 있는 전 지역을 아주 편리하게 좀 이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또 보면요, 이제 원도심답게 이 씨지브이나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우리한테 익숙한 마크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예, 맞아요.
네, 이걸 또 강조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신도시를 보게 되면은 이러한 이제 대형마트가 이제 좀 부재해서 생활 여건이나 이런 부분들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인천 작전한라비발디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생활 편의시설이 기존에 완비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 그리고 관공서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원도심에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가 가지는 최고의 강점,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다는 점이죠. 예, 이곳은 또 특이하게도 재개발이나 재건축 아파트가 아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인천 작전한라비발디가 도대체 어디 있지 하면서 좀 살펴봤더니 네이버 Road view 과거 걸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한 오 년 전, 십 년 전을 보니까 하나로마트더라고요.
예, 그 가장 입지가 필요한 마트였던 자리였기 때문에 입지에 대한 부분은 벌써 이제 설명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죠. 마트가 괜히 거기 있었겠습니까?
네.
그 인천 주민들이 이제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 있었을 텐데 거기에 마트가 허물어지고 들어오는 곳이니까 입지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요 단지 모형도로 한번 와봤습니다. 총 삼백사십 세대 그리고 네 개 동으로 지어지는데 아, 외관이 정말 멋지게 나오네요. 이 한라 비발디가요, 한라에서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 이렇게 이름을 바꿨잖아요.
네.
바꾼 거에 걸맞게 또 아파트 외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앞에 아나지로를 이렇게 대로를 끼고 있다는 점, 그래서 자차 부분 이런 교통이 아주 편리하다는 점이 또 한눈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눈에 바로 또 보이는 게 요 방음벽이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앞에 대로가 있으면요 또 걱정되는 부분이 그 소음이거든요. 방음벽을 또 설치함으로 인해서 그런 부분을 조금 상쇄시키는 것 같고요. 제가 아파트 현장을 정말 많이 다녔는데 방음벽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진짜 큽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앞에 육 차선 도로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좋은 샤시를 써서 이런 외부 소음이나 이런 부분은 충분히 차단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도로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기 때문에 속도를 많이 낼 수 있는 도로가 아니라서 그런 점이 또 장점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남쪽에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동, 남서 위주로 지금 동이 배치가 돼 있고요.
네.
팔십사 에이부터 팔십사 이 타입까지 있고 한 개 더 있는 게 바로 구십팔 타입이에요. 대형 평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것만 이렇게 거의 정남향으로 배치해서 아주 탐나게 만들어 놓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사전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제 구십팔 타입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계양구 자체에서 이런 중대형 평형대에 대한 이제 공급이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그에 따른 희소성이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궁금해합니다.
리미티드 에디션이네요.
네.
구십팔 타입은 몇 세대가 있는 건가요?
스물두 세대가 있습니다.
아, 정말 리미티드 에디션이네요.
네.
<laughs> 그리고 단지 내부를 조금만 더 자세히 보면요, 일단 여기에 대형 문주가 서네요. 대형 문주 안쪽으로 해서 지하 주차장으로 바로 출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근린생활시설 상가죠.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요, 이 동네에서 가장 또 많이 바뀌는 부분이 바로 이 도로와 그리고 인도 이런 정비되는 부분이거든요. 나중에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나고 그리고 나무가 심기고 이렇게 도로, 인도가 깔끔하게 정비되면 정말 볼만할 것 같습니다. 최하층은 전세대 필로티 구조인가요?
예, 지금 이제 전 동에 필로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필로티가 안 들어가 있는 동 같은 경우에는 근린생활시설이라든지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최하층이 일 층이 아니라 이 층부터 시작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아, 근데 이거는, 자, 여기 배드민턴장은 저희가 많이 봤거든요.
예.
근데 스포츠 가든이 있네요. 이거는 육상 트랙처럼 돼 있는데 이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입주민들이 체력 단련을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이제 다른 타 단지에서 볼 수 없었던 이러한 운동 시설을 저희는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런 육상 트랙이 있다 보니까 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타 가든 이런 식으로 텃밭도 있고, 어, 삼백사십 세대 규모에 대비해서는 단지 조경이 정말 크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이거든요. 보시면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어린이 놀이터도 진짜 여기 공간에서 거의 반을 쓸 만큼 굉장히 많이 할애를 했네요.
규모가 크죠.
규모가 엄청나게 큰 걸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가장 유명한 거는 이제 비발디 프라자라고 해서 수변공원이 이제 단지 중앙에 지금 설치가 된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쾌적한 단지를 꾸밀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음. 아, 그러네요. 저기 잔디밭하고 그리고 석가산 조경, 예, 연못 조경, 그리고 티하우스 이런 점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나중에 입주하고 아파트 사전 점검할 때 주변에 부러움을 또 많이 살 것 같습니다. 이 앞쪽으로는요 또 보행자 출입구가 있고요. 그래서 보행자가 여기 대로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안쪽으로 또 진입할 수 있는 그런 점도 있네요. 이 백삼 동, 백이 동 쪽도 사실 뒷동이라고 하면 조금 조망이 간섭될 수 있는데 여기는 그래도 간격을 많이 띄어서 네.
배치 자체를 좀 사선으로 배치를 해서 가시권에서는 답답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고 일조권과 뭐 조망권을 충분히 확보한 단지 배치입니다.
음, 음. 부장님, 커뮤니티 시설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지금 우선은 이 계양구 같은 경우에는 노후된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이런 커뮤니티가 많이 부족합니다. 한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골프 연습장 중에서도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까지도 저희가 필수적인 커뮤니티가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신축 아파트의 가장 부러움을 사는 부분이 또 커뮤니티 센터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커뮤니티를 또 이용하게 되면 단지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좋은 거죠. 이제 모든 분들께 인기가 많은 팔십사 에이 판상형 세대 한번 볼 건데요. 근데 여기는 뭐 특별한 점이 좀 있습니까? 간략하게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포베이 구조의 four room 형태로 계양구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런 혁신적인 평면을 저희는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방이 네 개네요. 예.
네네네.
아, 들어오자마자 베이지 톤으로 해서 굉장히 화사하거든요. 이런 마감 하나하나가 벌써부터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하나 열어보면요, 여기에는 골프백이 하나 들어가도 충분한 이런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그리고 반대쪽을 돌아보면요, 여기에는 신발장이겠죠. 이렇게 열어보면 신발장, 서랍장도 하나 있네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요, 우측에 욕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방방, 거실방 순서에 이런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부터 먼저 보면요, 와, 여기에는 이 도기류가 상당히 고급으로 들어갔네요.
이번에 한라에서 지금 유상 옵션으로 볼 수 있는 고급 수전에 대한 부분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체형 변기, 그리고 사각형의 세면대, 여기 또 무광이잖아요. 이런 게 이제 고급이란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원래라면 반짝반짝거리는 건데 요즘엔 무광이 대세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첫 번째 자녀방인데요. 여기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것은 큰 창인 것 같아요. 앞쪽에는요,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요, 유상 옵션이고 이 붙박이장을 여기에 달거나 아니면 옆방에 달거나 그 방은 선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옆방으로 가는 길에 현관 앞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는데요. 와, 무슨 일괄소등 스위치가 이렇게 세련됐나요?
네, 디자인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디자인이 정말 예쁘네요. 옛날 아파트에 <laughs> 이렇게 조그만한 게 있는 거랑 너무 달라진 것 같고, 아, 요즘 나오는 아파트는 확실히 디자인부터 많이 달라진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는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도 이렇게 큰 창이 나 있는 점이 제일 먼저 눈에 띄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붙박이장을 여기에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거실인데요. 거실 쪽으로 오는 길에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이거는 뭔가요?
이게 삼십 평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런 넓은 이런 이제 주방, 식당 공간을 제공을 했고요.
예.
기본적으로는 이 공간에는 알파룸 공간이 설치가 됐는데 추가로 옵션으로 해서 새롭게 홈 오피스 형태로 해서 옵션을 꾸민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해서 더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이런 선택권도 저희가 드렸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에 문과 벽이 서가지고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모델하우스에서 보이는 요 모습처럼 홈 오피스 가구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수납 강화형으로 팬트리처럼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홈 오피스를 선택하면 이렇게 가구들이 다 들어가는 건가요?
예, 이런 가구들은 다 들어가, 들어가고요.
요 책상도요.
네, 책상도요.
와, 대박이네.
그래서 이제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이제 저희가 꾸며왔습니다.
네. 와, 이거는 진짜 아빠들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본인 서재하려고.
그렇죠.
예.
아빠들도 좋아하고 또 어린 아이들도 네, 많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어, 학생들도. 아, 이거는 진짜 제가 마음에 드네요. 내가 딱 이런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laughs> 예, 그리고 옆에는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있는데요. 알파룸이 이렇게 확 트여 있으니까 마치 알파룸, 주방, 그리고 거실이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육 인용 식탁을 놔도 충분히 이렇게 넓은 공간을 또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큰 장점입니다.
그러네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또 고급 조명이 달려 있거든요. 이 조명은 자세히 보시면요, 꺾인 각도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각도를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주방도 정말 멋집니다. 어, 주부들이 정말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것 같아요. 냉장고는 이제 유상 옵션인데 이 모습을 보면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인테리어 컨셉과 맞춰서 이런 색깔도 맞췄기 때문에 저도 이거는 꼭 하고 싶습니다.
예. <laughs> 예. 그리고 이쪽 앞에 보면 이제 디귿자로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 이 공간 자체가 폭이나 길이나 정말 넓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 상판은 세라믹으로 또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 대세죠. 세라믹은 이렇게 얇고 그리고 냄비 받침대를 놓지 않아도 예, 놓아도 될 만큼 강력한 그런 내구성을 가진다는 또 장점이 있죠. 그리고 여기 주방도 보면은 아, 너무 화사하고 좋네요. 이 주방창도 있고 싱크볼도 정말 크네요.
네, 대형 싱크홀로 돼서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런 디귿자 형태로 저희가 주방을 꾸며봤고요.
예. 상판에 보면은 유에스비 포트와 그리고 콘센트가 달려있고 여기는 무선 충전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이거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네. 옆쪽으로는요, 바로 또 세탁실이 있어서 세탁기를 놓고 분리수거대까지도 놔도 될 만큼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요, 이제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와.
굉장히 넓죠. 삼십 평대에서는 볼 수 없는 이런 넓이를 저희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창이 넓다 보니까 일조권이라든지 그리고 채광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좋게 효과를 받을 수 있고, 주방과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환기도 굉장히 우수하게 지금 저희가 꾸며봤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또 여기 조명이 좀 돋보이는 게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테두리로 해서 색깔이 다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이게 고급형 거실 조명기구로 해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디밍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색감에 대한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메인 조명을 켰다 껐다 하면서 또 간접 조명의 그런 그 효과까지도 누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침대가 지금 놓여져 있는데, 침대가 놓여져 있는 거 보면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오겠구나 이런 걸 좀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으로는 발코니, 위쪽으로 전동식 빨래 건조대, 그리고 옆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 있습니다. 위쪽에 청정환기 시스템이 달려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이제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이슈인데, 공기청정이 가능한 환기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을 해서 보다 좀 쾌적한 삶을 살 수 있게끔 저희가 이런 부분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발코니에서 앞쪽에 바라봤는데요. 정말 깔끔하게 나오네요. 여기 벽면이 다 하얗게 있으니까 그림 한 개 걸어두면 정말 멋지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옆쪽으로 이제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는 드레스룸이 있겠죠? 문이 열리고요. 와, 진짜 멋지네요. 이거 와, 뭐. 일단 이건 좀 뭔가 고급화된 것 같네요, 보니까.
예, 맞습니다. 저희가 기본 드레스룸이 있지만 이렇게 이제 추가 옵션을 선택하게 된다고 하면은 벽면에 있는 판넬이 설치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게 드레스룸을 꾸밀 수 있을 겁니다.
예, 이 판넬이라는 게 지금 요거 갈색 요거 말씀하신 거죠?
예, 맞습니다.
어, 마치 가죽처럼 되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와, 이런 차이가 정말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드네요. 분위기가 정말 다르고요. 야, 이거는 그건데, 여기 이거 조명이죠.
예, 맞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면 조그만한 스위치가 있거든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면은 조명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주 화사하게 그리고 정말 멋지게 조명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아래쪽에도 다 공간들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 또 바지 걸어놨는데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아, 우리 양복 입는 양복쟁이들은 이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부럽습니다.
예, 마침 또 양복 입고 계시네요.
네.
욕실 앞쪽에는 파우더룸이 있고요. 상판은 기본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설치가 되네요. 이런 수납 공간들도 되어 있으니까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 뒤쪽으로는요, 이제 부부 욕실이거든요. 여기에도 역시나 도기류가 고급으로 지금 들어가 있네요.
바닥 난방이 시공이 되기 때문에 부부 욕실을 건식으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부스의 수전, 그리고 앞쪽 세면대 수전 부분을 한번 보시면 전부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트렌디하고 너무 예쁜 모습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비데 일체형 양변기 있는데요. 이, 이건 리모컨. 야, 이런 건 우리 호텔 가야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런 걸 집에서 한다는 점. 내 집을 호텔처럼 꾸민다는 거죠. 여기는 타워형인가 봐요.
예, 여기는 타워형이고요. 젊으신 분들이 선호하는 이런 구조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타워형을 참 좋아하는데요. 타워형은 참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음,
여기는 보다 좀 넓게, 그 판상형보다 보다 좀 넓게 팬트리 공간이 제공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충분히 walk-in 팬트리로 꾸며져 있습니다.
네, 사람 한 명이 들어가서도 충분히 어, 작업이 가능한 그런 정도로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전신 거울이 달린 수납장, 서랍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요, 바로 벽이 나오고 좌우로 공간이 나오는데,
저희 팔십사 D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복도 팬트리를 제공을 드리기 때문에 안에 들어오셔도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으십니다.
오, 오, 좋다. 복도 팬트리가 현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팬트리 한 개, 복도 팬트리 한 개, 총 두 개의 수납 공간을 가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구조의 맨 끝에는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도 보시면요, 역시 앞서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고급형 수전과 세면대 그리고 비데가 들어가 있고요. 이 비데에도 또 리모컨 확인할 수 있죠. 호텔에서나 볼 수 있었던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여기에는 방이 꽤 크네요.
네, 이 방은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보다 조금 더 넓게,
네, 딱 들어오자마자 어, 정말 크네 이런 느낌이 들 만큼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방에도 역시 팔십사 에이의 거실에서 보여드렸듯이 이런 특화 조명까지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간접 조명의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현관을 지나서 긴 복도를 지나서요, 옆쪽으로 가면은 두 번째 작은 방이 나오고요. 이 두 번째 작은 방도 붙박이장을 설치를 할 수도 있고 유상 옵션으로 조명을 고급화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던 거실이 나오는데요. 와, 거실 부분도 최고네요. 진짜 너무 넓게 잘 나왔네요.
타워형의 가장 특장점이 이제 주방과 거실을 일체형으로 쓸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을 제공했다는 부분이 굉장히 특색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거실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넓은 이런 채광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저희가 이제 식탁이 백 퍼센트 완성되진 않았지만은 육 인용 식탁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에서 볼 수 없었던 이러한 기역자 주방과 대면형 아일랜드 장을 저희가 제공을 해드려서 보다 넓게 그리고 또 편리하게 주방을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일랜드 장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이러한 이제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식탁 쪽 같은 경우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제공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수납 공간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오, 어, 너무 멋집니다. 타워형 같은 경우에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이쪽으로 배치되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말씀하셨듯이 여기서 대면형으로 음식을 내어주고 여기 식탁에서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지고, 특히나 이 식탁 놓는 공간 바로 옆쪽으로는요, 이렇게 반쯤 보이는 수납장이 있다는 거.
네네네네.
아, 이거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야,
이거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는 중대형 평형 때만 볼 수 있었던 이런 주방 가구를 이번에 제공을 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놀라운.
그죠? 오늘 봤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이게. <laughs> 네, 그리고 앞쪽으로 가면은 위아래로 전부 같은 패턴의 이런 화사한 상부장, 하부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벽면과 주방 상판도 세라믹 타일로 또 설치할 수 있도록 유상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광폭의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으로는 세탁실이 또 있네요. 분리수거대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다 놓아도 될 만큼 충분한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거실 방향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대면형 주방이라는 게 이런 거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가족들이 뭐 거실에서 놀고 있거나 아니면 식탁에서 식사를 즐기는 모습까지도 주방에서 다 볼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의 크기가 상당히 넓죠. 이 폭도 굉장히 넓어요. 정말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구조가. 거실 끝에서 주방 방향을 바라본 모습인데요. 이런 느낌이죠.
주방과 식탁, 그다음 다이닝 룸과 거실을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식탁은 위에 아직 상판이 안 올라간 점을 좀 감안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미완성이에요. 이게 다가 <laughs> 아닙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가볼게요. 와, 안방도 이 폭이 정말 크게 나왔네요.
이, 지금 저희는 이렇게 침대를 꾸몄지만은 이 침대를 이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이 공간을 붙박이장으로 좀 꾸민다라고 해도 침대가 킹 사이즈를 쓴다고 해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 그런 이제 넓은 이런 공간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음. 네, 붙박이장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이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원도심 안에서 구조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죠? 원래 보통 원도심은 구조가 좀 좁게 나온다는 게 통상적인 관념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라에서 땅 부지를 사서 이 땅 부지에 대한 이제 혁신 평면을 입혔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단지 설계가 가능했다라고 봅니다.
예. 네, 아, 정말 공간 하나하나가 다 마음에 들 만큼 잘 나왔네요. 앞쪽에는 발코니, 위쪽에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에어컨 실외기실과 세대 환기장치도 위쪽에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돌아보면요, 드레스룸이 또 있을 거거든요. 욕실과 드레스룸, 파우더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장대가 이렇게 기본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이 깔린 채로 제공되게 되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요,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해서 또 세련되게 잘 나왔네요. 바닥 난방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 역시 세면대나 변기 같은 이런 도기류가 고급형으로 유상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고급형 선택하게 될 경우에요, 이런 도기류뿐만 아니라 수전까지도 무광으로 또 세련되게 잘 설치가 됩니다. 샤워부스 달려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드레스룸 한번 들어가 볼게요. 되게 멋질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네, 맞습니다.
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급형으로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여기도 이제 아까 팔십사 에이에서는 갈색의 가죽처럼 되어 있었잖아요.
네네네.
근데 여긴 청색으로 되어 있네요.
여기는 조금 더 인테리어 자체를 좀 젊게 보이기 위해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드레스룸 자체도 조금 더 젊은 층의 이제 니즈에 맞는 이런 인테리어 컨셉을 잡았습니다.
하의, 상의 이렇게 걸면 되겠고, 그리고 요 위쪽에 선반에도 요즘 분들 뭐 에르메스라든지 샤넬 이런 거 명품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아, 그럼요. 네네네.
네, 그런 거 박스 안 버리잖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 다 올려둬야죠.
네.
<laughs> 여기 또 버튼이 어디 있나 확인해 봤더니 또 귀엽게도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버튼을 눌리면 조명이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명을 다 켜놓으면요, 정말 화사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드레스룸이 정말 멋지죠?
인천 작전한라비발디 한번 살펴봤는데요. 아, 정말 이 내부 구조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물론 유상 옵션이긴 하지만 고급화된 가구라든지 아니면 도기류 이런 거에 정말 깜짝 놀랐고, 따로 인테리어를 할 필요 없을 정도로 준비를 많이 했구나, 그런 거에 좀 느껴졌습니다.
네.
또 원도심에 공급되다 보니까요, 익숙한 입지이지 않습니까? 또 뭐 관심을 많이 가지실 텐데요. 일정 같은 게 나왔습니까?
저희가 구월 삼십일 모집 공고를 시작을 해서 특별공급 일반 일 순위 해당 지역 청약을 받을 거고요.
일 순위 자격이 어떻게 될까요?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이 또 일 순위 자격도 한번 알아보고, 이 작전동이기도 하지만 좀 작전을 세워야 되거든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일 순위 자격 요건은 일 순위 청약통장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유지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역별 유-, 예치금이 입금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과거 오 년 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요. 일 주택자 이하만 일 순위 요건에 해당이 됩니다.
뭐가 어찌됐든 간에 어쨌든 소비자들이 관심 있어 하는 건 분양가거든요. 이 분양가에 대해서 혹시 코멘트 해주실 부분 있습니까? 살짝.
어, 저희가, 어, 가장 심도 있게 생각했던 이런 이제 분양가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금리 인상이라든지 이런 외부 요인이 이런 불안정한 이런 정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이제 산정을 할지에 대한 가장 큰 고민을 했는데, 어, 아무래도 금리의 인상에 대한 부분이 가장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인상에 대한 우려를 지울 수 있는, 저희는 정부 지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보금자리론이 가능한 오억대의 분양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 육억이 넘지 않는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보금자리로는 금리 인상에 영향을 받지 않는 고정금리로 가능한 그런 상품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그 내 집 마련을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는 한 줄기 빛과도 같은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요즘 그 금리 때문에 걱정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내 집 마련 꿈꾸시는 분들은 또 이런 메리트가 있으니까 관심 가지시고 한번 봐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천 계양구에 계시면서 내 집 마련을 꿈꾸신 분들, 특히나 여기는 원도심이기 때문에 더욱 많은 분들이 원도심 속에 신축 아파트를 원하실 것 같은데요. 구월 삼십일 날 모델하우스가 오픈하게 되면 꼭 한번 와보셔서 내부를 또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좋다고 말해도 될 만큼 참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마 다들 <laughs> 욕심이 많이 나실 거예요.
네, 계양구 최고의 상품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인천 작전한라비발디 관심 있으셨던 분들에게 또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